안녕하십니까. 비싼 차량도 잘 파는 차파는 사람들 홍엠씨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판매한 차량 소개해드렸는데 독일 삼 사 조금 많이 지겨우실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차량 바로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입니다. 실물이 그냥 아주 미쳤습니다. 또 내가 홍또벤이잖아.
그렇지.
홍또 벤틀리지. 어, 벤틀리까지 이제 포함이 되어 있다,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자, 이 차량 서울에 하나 있잖아, 매장이.
그렇지.
갔어! 대기 걸었어!
어.
얼마 걸려?
이 년?
거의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걸리는 진짜 귀한 차량임에는 틀림없어요. 자, 오늘 판매한 차량 외장 색상 뭘까, 오피디?
야, 이게, 와, 그린?
그린은 그린인데 그린 종류만 육십 개가 넘습니다, 벤틀리가. 근데 이 차량은 알파인 그린이라는 거야. 우리 아이폰 볼 때 알파인 그린 예전에 나왔었잖아.
어,
그런 비슷한 색깔인데 지금 메인 홈페이지에서 그냥 메인 색깔인 거야, 이게. 그리고 그거 알지? 더글로리 봤어?
어, 봤어, 봤어.
어, 더글로리에 벤테이가가 한 대 나옵니다. 근데 그 차량은 애플 그린이라고 이 색상보다는 한 톤 더 밝은 그런 색깔인데 뭐가 더 나아?
여기 더 나아.
아, 알파인 그린이 메인이 색깔인 이유가 있어요. 시트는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베이지 시트입니다. 자, 오늘의 고객님께서는 저한테 에스 사백 디, 에스 오백, 그리고 컨티넨탈 지티까지 구매해 주신 분이야. 근데 이 차량을 왜 타냐? 평소에는 에스 오백 타시다가 혼자 라운딩 가실 때 혹은 드라이브 즐기실 때 컨티넨탈 gt, 아, 이런 거 다 타주셔야지. 아, 진짜 멋있는 우리 대표님이세요. 사실 이 벤틀리라는 브랜드가 야, 뭐 독일 삼 사랑 비교할 수는 없잖아. 뭐 비엠더블유, 아우디, 벤츠랑은 비교가 안 되는 거잖아. 그리고 차량가가 옵션가 다 포함해서 삼억 삼억이야, 억. 삼억 사천삼백오십만 원. 아, 근데 이 정도 금액이라면 람보르기니 우루스도 가능하고 심지어 페라리 로마도 좀 가능해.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이 컨티넨탈 지티를 구매하시는지 오늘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전면부 보시게 되면 뭐가 떠오르는지 알아, 오피디? 스와로브스키, 다이아몬드, 어?
오피러스 닮았다.
어, 오피러스? 오피러스가 시대를 너무 많이 앞서갔습니다. 오피러스 좀 닮긴 했는데? 진짜 이거 한번 잘 찍었어, 이거? 잘 찍혔어, 아까?
아, 잘 찍었던 것 같긴 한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어. 어, 진짜 엄청납니다. 이게 깨진 그런 유리잔 같은 다이아몬드 커팅한 뭐 그런 느낌인데 제가 봤을 때 이거 하면 사고 난다. 일단 기본 한 천만 원은 깔고 갈 것 같아.
와,
물론 정확한 금액 아닙니다. 그 이상 될 수도 있어. 그리고 벤틀리, 뭐 제네시스 마크 뭐 벤틀리 따라했댔잖아. 조금 따라한 거 맞네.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야, 이 독수리 날개 펴있는 요 모양, 아, 진짜 멋있네요. 그리고 탁 올라와 있는, 원래는 두 줄의 캐릭터 라인이잖아. 그냥 정중앙으로 뚫어버렸다. 정중앙 완전 뚫어버렸고, 일단 본넷 자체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그릴, 요거 저 소고기집에서 많이 봤던 그런 불판 있잖아, 이렇게 뒤집는. 어, 근데 이게 와, 화려합니다.
짜무집이네.
다 이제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 아래쪽도 보시게 되면 야, 이게 뭔가 싶어서 봤는데 전방 센서인 것 같아. 진짜 멋있네요. 그리고 이쪽 보게 되면 여기도 센서인 것 같아요. 진짜 포르쉐 그 보는 것 같은 포르쉐 이런 볼이 있잖아.
어.
아, 그런 느낌을 또 줍니다. 야, 그릴만 하더라도 이거 엄청나다. 원래 고급차들은 알잖아, 오피디. 크롬과 카본을 엄청나게 많이 쓴다. 그리고 측면 보시게 되면 two door예요, two door. 경쟁 차종이 없어.
어.
있어?
사실 없지, 이거는.
사실 이 정도 금액에서는 없습니다. 그리고 문 열어보면 살짝 여기 올라간다? 손잡이가 당겨지는 게 아니라 위로 살짝 올라갑니다.
어.
그리고 frameless door에다가 이중접합 유리까지 들어가 있는데 소프트 클로징 도어 이런 거 없을까? 아이, 있지 있지.
진짜 그건 안 돼.
아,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자꾸 보니까 이거 색깔이 조금 뭐 난해한 것 같기도 한데 음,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브이팔 팔기통이라는 거고, 그리고 휠 보시게 되면 이십이 인치 블랙 휠이 옵션으로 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캘리퍼 봐봐. 한 손바닥 세 개 정도?
저 정도면 한 팔 피 되려나?
손 세 개 정도? 아, 십이 피 될 것 같네요. 와, 근데 이거 정확한 건 아닙니다. 예. 휠이 일단 엄청나게 크다. 그리고 두께도 엄청나게 두껍습니다.
진짜.
이런 차 사실 리뷰하다가 흠집이라 날까봐 전체 피피에프 했어. 아, 전체 피피에프 어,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 요런 거 그냥 액세서리 아닐 거야. 이거는 분명히 기능이 있어. 열 식혀주는 기능이 무조건 있을 겁니다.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삼억 사천삼백오십만 원인데 아래쪽 보시게 되면 크롬으로 딱 들어가 있고, 어느 부분이 제일 멋있냐면 오피디 요 부분이야. 그러니까 살짝 볼륨감이 꽉 차잖아 뭔가.
어.
와, 요 부분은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런 라인입니다. 자, 후면부 보시게 되면 캬, 미쳤다. 진짜 이쁘다. 별거 없거든 사실. 특이하진 않은데 여기도 스왈로브스키네. 스왈로브스키.
어.
안쪽 보시게 되면 뭐 여기 다이아처럼 다 박혀져 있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다. 이거 뒤에 살짝 박았잖아? 안 돼. 그냥 전방 한 삼십 미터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뒤에 차 따라가면 안 됩니다. 배기도 보시게 되면 찐입니다. 이게 아까 소리 한번 배기소 조금 이따 들려드릴 건데 엄청나잖아. 와, 요런 느낌. 아, 그리고 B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트렁크 오픈이 된다.
어.
아, 트렁크 오픈이 되고, 트렁크 공간감은 사실 우리 고객님께서도 그러셨어. 골프백 하나 정도 들어가겠다. 진짜 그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됩니다. 근데 트렁크의 공간 뭐 적재 많이 하려고 탄 차는 아니잖아, 이 차량이.
그렇지.
아, 너무 멋있고 요런 부분도 봐봐. 참 느낌이 아주 좋고 불빛마저도 스왈로브스키 같은 그런 느낌, 시원한 느낌입니다. 아, 전동식 트렁크. 야, 멋있다. 자, 그리고 스포일러 한번 보여줄게, 피디. 배기도 한번 들려줄까?
어.
어. 어. 자, 스포일러 봐봐.
어.
자동으로 그냥 올라왔다. 아, 내릴 수 있고 수동으로도 조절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일단 멋있다. 일단 위압감이 스포일러 있으니까 올리니까 한층 더 날, 날아갈 것 같은데 이건? 자, 여기 보게 되면 벤틀리 마크 또 독수리 한 마리 있잖아. 어, 아, 요런 느낌. 자, 실내 우리 들어가서 보자고. 실내 와봤습니다. 야,
와, 이게 막 어디서 많이 봤는데?
미쳤다. 요트블루 같은, 요트블루 베이지 같은 그런 투톤적인 느낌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원래 여기가 블랙 하이 글로시예요.
어.
근데 이것도 옵션으로 walnut wood를 넣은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이거더라고. 시동 켜면 어떻게 된다?
막 돌아가. 아, 이러면서 어, 벤틀리 마크 나오면서 뭐 내비게이션이 또 나오겠죠, 디스플레이가.
어.
근데 스크린이 세 가지야. 자, 첫 번째 아까 봤지? 우드.
어.
그리고 요거 한 번 더 누르면,
어이.
자, 이게 나침반이랑 온도 요런 걸 나타내 주는 건데, 아, 엄청납니다 진짜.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요렇게 또 나오고, 한 번 더 누르면 요런 느낌인데, 시동을 끄게 되면, 이걸 꾹 누르게 되면 와, 요 느낌 미쳤지?
어. 와.
<laughs> 이 디스플레이에서 뭐 서스펜션을 올릴 수도 있고요, 에이치유디 뭐 이런 차량의 기본적인 설정, 그리고 공조 시스템도 보시게 되면 여기 지금 로우라고 되어 있지만, 그러니까 온도가 이렇게 여기다가 다 표시가 된다는 게 미친 거라고 그냥. 그래서 너무 고급스럽고, 어, 햅틱 반응 좋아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통풍 조절도 다 할 수 있어. 어느까지 위에를 더 할 건지 밑에를 할 건지 요런 디테일함까지 다 들어가 있는, 아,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막 누르는 게 비행기 뭐 만지는 조절하는 것 같아. 그리고 요 B 보이지?
어.
앞으로 갈 때는 이걸 꼭 누르고 이렇게 당겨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파킹 하실 때는 여기 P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점. 그리고 깜빡이. 일단 소리가 엄청 청아하다. 진짜 미쳤다. 보시게 되면 이 공조 시스템에는 뭐 스포츠 모드 조절하는 것도 있고요, 에어컨이나 각종 온도. 오피디 이것도 봐봐. 이게 뭐냐면 위치마다 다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정중앙으로 올지 밑으로 에어컨이 올지 위로 할지 여기서 다 조절이 가능하다.
어.
와, 일단은 벤틀리 그냥 미쳤다. 벤틀리는 도라이야. <laughs> 자, 보시게 되면 그리고 도어에 크롬 이런 거 라인 있잖아. 그리고 퀼팅은 아닌데 뭐랄까, 퀼팅인데 안에 또 섬세하게 어떠한 문양 같은 게 또 있고, 와, 그리고 악셀이나 브레이크 밟는 것도 지금 발판도 뭐랄까 이런 B, 벤틀리 다 보여져 있어.
색깔이
조금 단점이 뭐냐면 메모리 시트가 여기 있어요. 그 부분이 어, 좀 숨어져 있어서 근데 불편하지는 않다.
좀 너무 숨어져 있지.
그리고 이런 부분들 다 있잖아. 다이아몬드 퀄팅, 퀼팅 같은 느낌? 뭐랄까 이게 다 수작업으로 하나하나 만드는. 그리고 오피디가 알지? 요걸로 이제 조절하는 거야, 바람을 이렇게.
와, 너무 고급스럽다.
어, 어, 고급스럽다. 여기도 이제 다이아몬드 퀼팅 다 들어가 있어. 차키도 한번 보여줄까?
케이스도, 케이스도 고급스러워.
차키 어, 케이스 내가 볼 때 이거 송아지 가죽이야. 아, 요런 느낌.
반대, 반대.
요런 느낌.
오.
아, 깐지 터진다.
오.
그리고 이 시트가 송아지 시트입니다. 송아지 가죽. 그리고 이런 부분 옆에 있잖아. 에어백이 터진대. 사고가 나면. 안 터졌으면 좋겠어. 그냥 내가 다쳤으면 좋겠어. 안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그립감도 미쳤다. 그냥 손에 닿는 이 모든 부분들이 다 가죽이라고 보시면 돼요. 천장 재질 알칸타라 누가 아니 요즘? 가죽으로 가야 됩니다. 가죽으로. 그리고 스피커가 네임 스피커예요. 네임.
네임이 어떤 브랜드?
그러니까 이게 브랜드가 좀 낮아 보이잖아. 근데 벤틀리는 네임 스피커를 설정을 하지 않으면 뱅앤올룹슨이 기본으로 들어가.
뱅앤올룹슨보다 위에 있는 게 네임이야?
더 위라는 거지. 탁 정해 놓은 거야.
아.
그리고 와, 이거 이 우드가 생각보다 블랙 하이 글로시보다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훨씬 더 고급집니다. 지금 이 베이지랑 엄청나게 조화가 잘 맞는다. 와, 이건 또 어떻게 여는 걸까?
아, 시거잭 볼래? <laughs>
뭐야, 시거잭 왜, 왜 여기도.
제가 봤을 때 이것만 하더라도 한 십만 원 정도는 하지 않을까. 아, 미쳤습니다. 아, 요런 식으로 뒤로 당겨서, 아, 제가 쉽게 감히 설명드릴 수 없을 만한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오피디 열심히 따야 돼. 그리고 시계마저도 고급집니다. 이거 차고 싶다. 너무 멋있습니다. 아, 불빛 들어오는 ambient light.
우와.
아, 멋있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이는 거야. 옆에 뭐 차가 있다. 그럼 여기서 바로 볼 수 있는 거야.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진짜 이런 게 다 있어. 차량의 이해, 길들이기 절차가 다 있고, 이천오백까지는 스트로를 꼭 밟지 마라. 그러니까 풀악셀 하지 말라. 뭐 이런 거 같습니다.
어.
아, 너무 멋있네요. 이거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솔직히 타보고 싶어 한번. 이거 하면 혼나겠지 대표님한테. 허락을 아직 안 받았습니다. 야, 불빛마저 이거 진짜 고급스럽다. 자, 오피디 이 열도 한번 봐야 되잖아.
그래도 이 열은 좀 좁지 않을까?
좁지. 타면 안 되는 건데 한번 보자.
그래.
언제 또 보겠어. 와, 근데 이거, 이거 야, 묵직해. 아, 멋있습니다. 자, 이 열도 한번 볼 건데, 이 열 볼 때는 아, 이야, 이 열마저도 미쳤다. 이게 송아지 가죽이 다르긴 하네. 그 이 열에서도 이렇게 창문을 조절할 수 있는데 그냥 창문 열지 마. 그냥 여기 앉아만 있어도 너무 좋습니다. 이 촉감이 지금 시트 코팅 다 돼 있는 거잖아.
어.
너무 좋다. 너무 좋고, 안쪽에 보시면 이런 부분 슬라이딩 수동인데 자꾸 만지고 싶은 그런 느낌. 그리고 고속 충전 두 개 들어가 있고, 여기도 역시나 시거잭 다이아몬드 퀼팅이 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요거
엥? <laughs> 뭐야?
이게 뭐냐면 이제 짐을 여기서 더 넣을 수도 있잖아. 어, 그럴 때 이거 쓰는 거야. 뾰족한 거 이렇게. 어, 깜짝 놀랐네.
갑자기 또.
아, 근데 여기도 이제 봐봐. 아, 미쳤습니다. 이거 요런 부분 봐봐. 다 베이지잖아.
어.
미쳤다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 아무나 쉽게 못하는 차량이잖아. 그렇지만 뭐 홍 팀장이 운이 주신다면 정말 빠르게는 안 돼. <laughs> 빠르게는 안 되는데 최대한 빨리 받아볼 수 있다는 점. 아니다, 이런 차량들은 앞으로 리뷰 못하겠다. 지금 뭐 앉으면서도 식은땀 줄줄 나고요. 오피디가 지금 힘들어서 땀을 흘리는 게 아니라 사실 제가 뭐 하나 또 기스낼까봐 안절부절 한 겁니다. 자, 내려서 총평. 내가 리뷰하면 안 되는 고급차였네 이거. 삼억 사천삼백오십만 원. 오피디 컨티넨탈 지티 살래? 람보르기니 우루스 살래?
그거 내가 고민해도 되는 거야?
한번 한번 해봐. 한번 할 수 있는 기회 줄게.
아, 나는 우루스?
우루스. 저라면 카니발 한 대 사고요. <laughs> 지팔십 한 대 사고 나머지는 적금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이렇게 벤틀리 컨티넨탈 gt 한번 리뷰해봤는데 역시나 엄청난 차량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그냥 하나하나 실내 문양, 퀼팅, 뭐 가죽 느낌 이런 거 논할 수 없어. 감히 제가 논할 수 없는 차량 벤틀리 컨티넨탈 gt 아직도 기다리고 있다. 이 리뷰 보고 나도 알파인 그린 계약금 넣어야겠다, 계약해야겠다. 홍 팀장한테, 아니 홍또벤이잖아. 홍또벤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다 리스렌트 두 가지 상품만 가능하다라는 점. 야, 눈치 보입니다. 아, 빨리 하고 출고 가자. 감사합니다.